3월 9일 화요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또 떨어졌네요. 우리 장 그래도 처박다가 그나마 좀 올라왔습니다. 한 10시까지는 그냥 쭉쭉 흘러내렸죠. 그냥 그러다가 그나마 이제 10시부터 좀 반등하다가 다시 또 내려와서 전저점 다시 찍고 그리고 이제 올라왔네요. 그래서 반등해서 그나마, 응? 코스닥 0.93% 하락으로 다행히 마쳤습니다. 현재 미국장 선물도 뭐 괜찮으니까 내일은 안 떨어지겠죠 이제. 아휴, 뭐 모르죠 또 이러다가 또 와장창 할지. 뭐 그건 그거고. 자, 관심주부터 한번 보겠습니다. 신성이엔지 오늘 또 떨어졌네요. 2.46% 하락. 그나마 다행히 이거 보이시죠, 밑꼬리. 그나마 장 반등과 함께 이게 밑꼬리가 좀 달렸어요. 밑꼬리가 달려서 이제 반등을 하지 않을까. 한번 3분봉을 한번 볼까요? 봐요. 10시까지는 그냥 또 쭉 지수 따라서 쭉 쳐박았는데 그래서 쭉 반등해서 올려서 밑꼬리를 달았습니다. 3분봉입니다. 일봉으로 보면 이렇게 밑꼬리가 달린 거 보이시죠? 이제 쭉 이제 올라갔으면 좋겠는데, 하여튼 뭐 있어 봐, 이제 좀 더 기다려 봐야죠. 그리고 케이피티유 어제 좀 상승을 그래도 한 7% 넘게 해서 또 오늘 올릴까 했는데 장이 좀 개판이어 가지고 이것도 어제 저점 딱 찍고 반등을 했죠. 밑꼬리 보이시죠? 3분봉으로 볼까요? 이렇게 5분봉으로 보면 어제 것까지 보죠. 이게 어제 저점 여기였는데 거의 오늘 10시, 11시 다 돼서 이제 저점 찍었네요. 요때. 그래서 반등을 해서 밑꼬리가 달렸습니다. 다행히 요것도 요 대선주라서 이건 뭐 한번 이러다 쭉 뽑으니까 기다려 봐야죠. 쭉 뽑을 때까지. 자, 그리고 지엠비코리아, 뭐 지엠비코리아도 3.30% 하락했습니다. 얘는 다른 것보다는 좀 더 떨어졌네요. 케이피, 하여튼 요것도 뭐 어쩔 수 없죠. 뭐 이게 수소 관련주인데 뭐 수소 관련주 한번 뛸 때도 됐으니까 좀 있어 봅시다. 자, 그리고 칩스앤미디어. 칩스앤미디어 1.15% 하락. 어제 말씀드린 건데 요건 밑꼬리가 또 길게 달렸네요. 다행히. 3분봉 볼까요? 뭐 변동폭이 없어서 뭐 하여튼 이랬네요. 뭐 요거는 뭐 밑꼬리 길게 달린 거 보니까 내일 세게 한번 올라줄 것 같습니다. 밑꼬리 긴 거 보니까 내일은 분위기가 좋을 것 같아요. 뭐 시간에도 좀 조금 오르고 한 거 보니까 분위기가 좋을 것 같네요. 이거는. 자, 그리고 드림시큐리티.
드림시큐리티는 그래도 상승을 좀 했네요. 3.15% 상승. 분위기 좋네요, 이거. 오늘 같은 날 양봉이 나왔다는 건 좋은 신호죠. 자, 또 4,500원 한번 찔러주길 한번 기도해 보겠습니다. 기대해 볼게요. 자, 그래서 추가 종목은 없고 이렇게 네 종목, 네 종목 내일 또 아니 다섯 종목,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네. 다섯 종목 그대로 가져가는 걸로 합시다. 자, 내일장은 뭐 상승이 나오면 아마 칩스앤미디어가 하고 드림시큐리티가 잘 갈 것 같습니다. 자, 방송 마치겠습니다.